오늘은 마가복음 구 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기도하시고 예수님의 모양이 그 변모되는, 희게 변모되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산 위에 올라가실 때 베드로와 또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산 위에 올라가셨죠. 근데 거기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그 비처럼 휘어지는 그러한 변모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는 그 모습을 베드로, 요한, 야고보가 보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름이 덮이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죠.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기뻐하는 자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는 그런 음성이 들리게 됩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지금 있었던 현상을 아, 너희들 절대로 말하지 마 제자들에게 당부하고서 산 아래로 내려오셨죠. 아, 그러고 난 다음에 아, 산의 아래에 내려와 보니까 사람들이 모여서 웅성웅성 거리고 있고, 어, 제자들이 굉장히, 예수님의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해가지고 당황해하는 그런 아, 모습을 주님께서 보시게 됩니다. 아, 제자들에게 예수께서 꾸짖죠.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같이 있으리라 생각하느냐. 어, 믿음이 없는 세대여 하면서 예수님의 제자들의 믿음 없는 것을 아, 꾸짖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에 보면은 아, 그 아버지에게 귀신 들린 아이를 아버지가 데리고 왔거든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아, 이, 이 아이의 귀신 들린 문제를 좀 해결해 달라고 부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려고 했지만은 나가지 않고 이 귀신이 버티는 것이죠. 그래서 굉장히 난처하고 곤란한 상황을 어, 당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자들도 뭐 방법이 있겠습니까? 전에는 나가라고 하면 나갔는데 안 나가고 버티고 있으니까, 안 나가니까 굉장히 당황을 했을 것입니다. 아, 일전에 이 말씀에 보면은요, 마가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두 명씩 각 마을로 파송하시는 그 전도 여행을 보내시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보면은 육 장에서 육 장 칠 절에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능력을 주님이 권세를 제자들에게 준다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에게 더러운 귀신 쫓아내는 제어하는 권세를 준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보냈거든요.
그때는 그 권세를 받아서 귀신을 쫓아내고 각 가정마다 다니면서 제자들이 능력을 행사하는데 그때마다 귀신은 떠나갔거든요. 아, 그런데 그래서 그런 능력을 받았기 때문에 이번에 또, 어, 이 귀신 들린 아이를 아버지가 데려왔는데, 아, 이 아이에게서도 귀신을 쫓아낼 수 있을 거다 생각하고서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했는데 안 나가는 것입니다. 아, 나사렛이 빠졌어. 나사렛이. 그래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했는데 또 안 나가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뭐가 문제지? 이게 어, 어디에서 문제가 있는 거지? 뭘, 뭘 잘못한 것이지? 당황하는 것입니다. 전에는 됐는데 이렇게 했을 때 왜 안 되지? 그때 예수님께서 오신 것이죠. 어, 주님께서 이 아버지에게 말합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아, 그가 어렸을 때부터, 더 어렸을 때부터 불 가운데도 던지고 이 귀신이 물 가운데도 던졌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할 수, 하실 수 있거든. 하실 수 있는 게 있다면은 이 아이를 좀 어떻게 고쳐 주십시오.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수께서 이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믿는 사람에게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사람에게는 능치 못하는 일이 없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그리고서 주님이 귀신에게 명하십니다. 이십오 절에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에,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어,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 제자들에게도 예수님이 너희들 왜 믿음이 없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같이 있을 거라고. 지금 나와 동행하면서 내가 너희에게 그렇게 가르치고 당부하고 다 모든 것을 보여주면서 함께 했는데 내가 언제까지 너희들과 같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느냐. 믿음이 없다. 한탄하셨습니다. 여러분, 문제는 믿음입니다. 예수님은 쫓아내셨잖아요. 이 귀신이 떠나갔잖아요. 그래서 제자들이 나중에 예수님께 집에 들어갔을 때 왜 전에는 됐는데 지금은 안 됩니까? 예수님은 쫓아내는데 왜 우리는 못했던 겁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이십팔 절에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십구 절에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기도밖에 없다는 것이죠. 기도 외에는 이런 능력이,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가져오는 것은요, 이 제자들이 지금 착각하고 있어요. 뭐냐면은 마가복음 육 장에서 전도 여행할 때 주님이 권세 주셨거든요. 능력 주시고 귀신 쫓아내고 전도하면서 이렇게 집집마다 방문하면서 그때는 됐거든요. 그때는. 근데 지금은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요, 계속 나에게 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귀신을 쫓아내고 어떤 일을 행하는 것은요, 이건 나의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그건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때 하나님의 능력이, 능력을 주신 것이죠. 그 권세를 주시고 권능을 주신 것이죠. 그런데 이 그때 이게 지금은 안 되는 거 아니겠어요? 능력이요, 내가 한번 받았다고 영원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능력이요, 그 사람을 한번 찾아가서 그에게 주어지고 하셨다고 해서 영원하지 않아요. 이걸 사람들이 착각해요. 그래서 과거에 머물러요. 예전에 내가 귀신 쫓아냈고, 예전에 내가 능력 행사했고, 그런데 지금은, 그런데 지금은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거예요. 목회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고, 믿음의 사람이 세상에서 어떤 일을 할 때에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나를 하나님의 영으로 사로잡아서 그 일을 하게 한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내 능력이 아니라 누구의 능력이냐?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런데 그 능력이 그때 있었던 것이지. 지금 있다고, 지금도 있다고 생각하고 제자들이 이 귀신을 제어하려, 제어하려고 떠나라, 나가라 이렇게 했는데 안 나가는 거죠. 그렇죠? 저는 목사님들 가운데 많은 목사님들이 부흥회도 인도하고 예전에는 여러 능력을 행하고 예전에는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것들을 경험을 하고, 그렇죠. 그때는 능력이 있었죠. 그때는 성령이 나와 함께 하셨죠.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아버지의 뜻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아버지의 능력을 지금 내가 의지하지 않고 있으면요, 그 능력을 내가 사용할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해요. 능력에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능력에 있느니라.
전에는 했는데 지금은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도라고 하는 것은요, 이게 내가 하는 능력은요, 나에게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그것을 가져오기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의 자리에 나와야 되는 것이요, 끊임없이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것이요, 끊임없이 하나님의 관계가 연결돼 있어야 되는 것이요, 그 능력을 가져와서 사용할 수 있는 하나님의 관계를 계속해서 유지하는 것이요. 그래서 지금 하나님의 능력으로 오늘도 그 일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제자들은 이걸 망각하고 있는 거죠. 이걸 모르고 있는 거죠. 그때 내가 능력 받았으니까 영원하다. 아니요. 여러분 해보세요. 방언 받으신 분은 방언이 계속 유지가 됩니까? 안 하면은 소멸되잖아요. 그 우리가 그 분명히 알아야 돼요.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구 절에 성령을 소멸치 말며, 성령도요 소멸된다는 말씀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 있다가 사용하지 아니하고 관계를 유지하지 아니하고 내 마음대로 행하고 내 뜻대로 행하고 그러면요, 성령이 모욕을 당하는 것 같으면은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요. 이거 성경에 너무 많아요. 사울 대표적으로. 그죠? 그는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엄청난 일을 행했죠. 처음에는 왕으로서 좋은 왕이었죠. 그러나 자기 마음대로 하잖아요. 자기의 뜻대로 하잖아요. 하나님 의지하지 아니하잖아요. 능력은 하나님에게 있는 것인데 이걸 의지하지 않고 자기의 뜻대로 자기의 군대를 믿고 백성들을 믿고 백성들 눈치나 보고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러니 하나님의 영이 사울을 떠난지라 하잖아요. 성령이 소멸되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거는요, 내 힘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게 믿음이에요. 내 능력으로 내가 죄 용서함을 받고 구원함을 받는 게 아니라 주님의 의로, 십자가의 능력으로, 십자가의 의로 내가 구원을 받습니다라고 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그리고 그 믿음이 여러분을 구원하는 것이죠. 나를 구원하는 것이죠. 나에게, 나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으로 됩니다. 이 믿음이요, 기도하게 될 때, 우리가 기도하게 될 때 그 믿음이 생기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믿음이 능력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 여기에서 역사하고 나타나고 일하신다. 이것이, 이것을 깨닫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려고 한다면 믿음의 사람은 기도를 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보니까 기도 안 하시는 분 엄청 많아요. 신앙생활이 야, 그 되는 게 참 은혜예요. 저는 이제 가끔씩 기도원에 가거든요. 기도원에 가서 기도를 해요. 내가 맨 뒤에 앉아가지고 하는데 딱 보면 알죠. 목사님들도 많이 오셔가지고 계시고 그러는데 마지막에 예배 끝나고서 기도를 쭉 합니다. 그러면 마지막까지 기도하는 사람들 보면은요, 죄송한 말씀인데 목사님들 별로 안 계세요. 마지막까지 기도하는 한 시간 지나고 한 시간 반 지나가고 그러면 밥 먹으러 가고 다 이렇게 다 이 자리 하나둘씩 일어나거든요. 남아있는 걸 보면은 보면 알잖아요. 목사는 보면 알잖아요. 저분이 권사님이고 이렇게 했다 이렇게 했다, 장로님이고 이렇게 했다 다 보면 아는데요. 마지막까지 있는 분들 다 권사님들, 장로님들 그러더라고요. 어떤 목사님이 그러던데, 목사가, 목회자가 두 시간 이상을 기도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목회를 하냐고. 나는 그걸 믿어요. 그런 말을. 한 시간을 못하는 분들 좀 많은 것 같아요. 성도들도 성, 여러분, 기도를 안 하는데 어떻게 능력이 있어요? 저는 하나님의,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를 만났잖아요. 홀연히 나타나서 예수님이 모양이 눈처럼 휘어지고 대화하는 모습이 있었죠. 하나님이 보내신 모세와 엘리야를 만났어요. 이 능력을 가져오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간혹 하나님이 보내신 분들을 만날 때가 있어요. 꿈에서. 근데 그 대화하는 것이 생생하게 기억이 나고 이런 일이 어떻게 되는지를 설명을 해주기도 하고 어떻게 될 것인가를 대해서 말씀하시기도 하고 하나님의 그런데 그런데요. 그런데 이런 일이 없어질 때가 있어요. 한때. 그러니까 뭐 한 몇 개월 동안에는 막 하나님이 어떤 일을 보여주시기도 하고 말씀하시기도 하고 그러는데 또 한동안은 그런 것들이 없을 때가 있어요. 그럼 불안해. 그럼 불안해. 야, 내가 뭐가 잘못됐나, 내가. 내가 뭐 잘못하고 있는 게 있는가. 그럼 기도를 더 열심히 해요. 그럴 때 더 많이 하고 더 집중하고 더 나가려고 하고. 왜? 소멸되니까. 소멸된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내가 과거에 받은 거는 그때 받은 거지. 그때 받은 은혜지. 그때 도우심을 받은 거지. 왜? 성령을 소멸하고 있으니까, 당신이. 당신이 하나님의 능력을 소멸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능력은 그때 있었다고 해서 지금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 능력이 계속 있고 이 믿음이 있기를 위해서 여러분, 우리는 기도 외에는 다른 답이 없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기도밖에는 없다. 기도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엘샤다이 전능자의 능력이 오늘 우리의 삶에, 내 삶에 지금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내가 하는 게 아니니까 하나님이 하시도록 기도해야죠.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우리 다니엘 특별기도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세요. 능력이 없는 게 아니에요. 능력은 있는 것인데 그 능력을 가져와서 사용하고 쓰고 나타나게 하는 것은 기도의 능력이에요. 기도가 회복되기를 원하고요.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고요. 어, 여러분, 어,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오늘도 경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